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맨큐의 경제학 챕터 십사 장 경쟁시장을 보고 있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경쟁시장에서 경쟁의 개념이 도대체 뭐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기업에 참가한 기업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시장 참가자 수가 굉장히 많고요. 음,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 보시면 물건이 다 동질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나아가서 장기와 관련돼서는요, 진입과 퇴출이 자유롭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선 이번 시간에는요, 자, 기업이 시장에 참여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요, 이윤을 벌기 위한 거야. 특히 이윤을 조금 버는 게 아니라 가능한 한 극대화하려고 노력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maximization을 하는데요. 이윤, 이게 profit이에요. 자, 어떻게 하면, 얼마나 생산하면 이윤 극대화를 달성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그때 그에 해당하는 경쟁 기업의 공급 곡선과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삼백이십칠 페이지에 보시면은요, 어, 이윤을 극대화하는 기업은 이윤이라는 게 바로 뭡니까? 라고 하면 total revenue인 총수입. 지금 이 총수입도 Q에 대한 함수가 되겠습니다. 요거 빼기 총비용. 음, 그래서 이 총비용도 Q에 대한 함수가 되겠어요. 우리 책에서는 이 토탈과 관련된 그림으로 표현을 하지는 않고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총수입은 어떻게 됩니까? 총수입은 네, 이렇게 좀 납작하게 그려볼게요. 자, 이 기업의 총수입은 이게 어, 우상향하는 직선 형태로 돼요. 왜냐면 이게 P 곱하기 Q잖아요. 완전 경쟁 시장에서 이 티알 총수입은 P 곱하기 Q인데 P가 어떻게 돼 있어요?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육 달러로 딱 고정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육 해가지고 얘가 총수입 이렇게 됩니다. 자, 총비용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우선 단기다라고 하면은요, 단기에는 이제 고정비용이 존재해요. 생산 안에도 고정비용이 존재하고요. 그랬을 때 비용이 처음엔 체감적으로 증가하다가 체증적으로 증가하는 이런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 한번 여기다가 이윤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파이라, Q라고 놓고요. 여기다 파이라고 나서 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 보셔야 될 게 이윤 극대화 여기 형태를 보면 티알에서 티씨를 뺀 게 바로 이윤이다. 지금 이렇게 살펴보고 있죠. 그럼 티알과 티씨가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윤이 빵이지 뭐. 그렇죠. 이해 가시죠? 여기 이윤 빵, 여기 이윤 빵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그러면 이윤 함수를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여기다 한번 파란 색깔 좀 진한 걸로 해볼까요? 여기가 보면은 점점점점점 이윤이 빵, 여기도 점점점점점 이윤이 빵 이렇게 돼요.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윤이 플러스 이윤인 거 이해되십니까? 플러스 이윤. 음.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 이윤이 마이너스 이윤인 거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밑에서 올려다 보세요. 올려다 보면 티알보다 티씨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윤 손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그림을 나타내서 그리면 모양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게 이윤 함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이윤이 요게 이렇게 빨간 색깔로 손실, 마이너스 이윤이 되는 거예요. 손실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색깔 맞춰서 그려볼게요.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플러스 이윤이죠. 여기 플러스 이윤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시죠. 여기 얘는, 여기는 양의 이윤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빨간 색깔은 음의 이윤이 되는 거죠. 이렇게 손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기업이 이윤을 어떻게 한다? max예요. 극대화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빨간 색깔 영역은 손실이니까 빼버리고요. 파란 색깔이 이윤인데 언제가 이윤이 극대화돼요? 그렇죠. 여기가 이윤이 극대화되는 거죠. 요 점을 찾는 거야. 그 이윤을 극대화하는 그때 생산량이, 예, 이윤을 극대화하는 생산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이걸 멀리서 봐가지고요, 직접 그래프를 그려서 볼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요, 그래프 요거 이 전체 그래프 말고 한계 원리를 이용해서 살펴볼 겁니다. 먼저 이거 들어가기 전에 표로 살짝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살짝 놔두고 합시다. 자, 삼백이십칠 페이지 가보시면 거기 표를 한번 보세요. 표. 자, 십사 다시 이 표를 보시면 이윤극대화 예 나와 있어요. 자, 거기 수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총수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총비용이 있어요. 자, 총수입에서 총비용을 뺀 게 이윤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생산량이 영, 일, 이, 삼, 사, 오 블러 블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생산량이 빵일 때는 어떻게 돼요? 총수입이 빵인데 고정비용이 들어갔네. 그래서 총비용이 삼 해가지고요. 티알에서 티씨를 빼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손실을 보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생산량이 점점점 이렇게 증가하다가 생산량이 세 개, 네 개 해볼까요? 네 개? 네 개일 때 찾았습니까? 그때 총수입이 어떻게 돼? 이십사예요. 찾았죠? 총비용이 어떻게 됩니까? 십칠입니다. 이윤은 얼마가 됩니까? 이십사에서 십칠을 뺀 칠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거 하나만 전 단계로 볼게요. 어, 세 개일 때 한번 볼게요. 자, 생산량이 세 개일 때는 자, 총수입이 십팔이고요. 그 다음에 십이가 되고요. 요거 두 개 빼면은 이윤이 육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합시다. 생산량이 다섯 개가 됐어요. 그때는 총수입이 삼십이고요. 그 다음 총비용이 이십삼이고요.
그래서 이윤은 두 개 차이 일곱 개. 자, 여섯 개 조금 하나만 더 봅시다. 자, 그러면 이때는 생-, 총수입이 삼십육이고요. 육씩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삼십이고요. 총비용은. 그래서 얘는 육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윤극대 산출량을 지금 찾아내는 게 우리의 목적이 되는 건데, 몇 개를 생산해야 이윤이 극대됩니까? 하면은요, 이윤이 점차 점차 증가하다가 max 일곱 개를 찍었다가 여기 칠이 가장 극대네요. 여기도 칠이 극대가 돼요. 그럼 여기서 생산을 더 하게 되면 다시 이윤이 작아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좀 쉽게 우리가 어, 찾아낼 수 없을까 할 때요. 왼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토탈 개념으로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볼 때는요, 네, 토탈 개념보다는 여기 나와 있는 한계의 원리를 사용할 거예요. 엠알. 엠알은 이게 생산량이 추가적으로 증가했을 때 총수입이 얼마나 증가하는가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증가하는 과정 보시면 여기 보세요. 생산량이 사에서 오로 증가할 때 그 중간에 나타내는 게 거기에 어떻게 됩니까? 이십사에서 삼십이니까 중간에서 여기다가 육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마찬가지로요. 엠씨 한번 볼게요. 엠씨. 음, 엠씨. 엠씨는요, 생산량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증가할 때 여기 나와 있는 티씨가 추가적으로 얼마가 증가하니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생산량이 처음에 거기 빵일 때에서 증가하게 되면 여기 보시면 티씨가 블러블러 해서 이부터 삼, 사, 오, 육 해서 증가하는 여기 육 돼 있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윤극대 산출량 보면은요, 엠알하고 엠씨 요거 할 때 가만히 보시면 이윤의 변화했습니다. 이윤의 변화, 파이의 변화 나와 있는데 파이의 변화가 거기 보시면 계속 플러스 이게 컸다가 점차 점차 작아지다가 다시 마이너스로 제로가 됐다 마이너스 돼요. 여기가 빵 이렇게 됩니다. 자, 제가 특징이 되는 것만 살짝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가 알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요. 오호, 신기한 거는 이윤극대 산출량은 여기 나와 있는 엠알과 엠씨가 같을 때 이윤이 칠로 극대되는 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때는 여기 보시면 이윤의 변화, 델타, 요거 생산량이 한 단위 변화했을 때 이윤의 변화 크기가 빵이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전체적인 토탈 개념에 나와 있는 여기 나와 있는 티알에서 티씨와의 관계에서 빼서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야, 그거 말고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내 상황이 인생의 최저점인지 고점인지 그런 걸 파악하기 쉽진 않아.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차선책으로 큰 숲이 다 보여야 되는데 이게 멀리서 다 안 보인다니까. 이게 다 보이려면은 저 멀리까지 가가지고 눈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저희가 산 정상이군 알아야 되는데 그게 보기가 쉽지 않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 안에 숲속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판단하는 방법은 뭐냐라고 하면은요, 우리 늘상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요거의 접선의 기울기가 제로가 되면 그게 추가적으로 나타내는 한계, 여기 보시면 이윤이 제로가 되면 그때가 바로 이윤 극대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이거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려고 해요. 자, 이게 지금 그래프로 나타낸 건데 요거를요. 요거를요. 왼쪽에다가 왼쪽에다가 이거 한번 봅시다. 왼쪽에다가 총수입과 총비용으로 해가지고 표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여기 보시면 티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엠알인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엠알이 여기 보시면 음, 일정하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이렇게 일정해요. 얼마나 일정합니까? 여기서 뭐 육으로 일정하긴 하겠죠. 총비용 보세요. 요게 총비용이야. 티씨 찾았죠? 접선의 기울기가 엠씨야. 요 어찌 작아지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작아지다가 다시 이렇게 커지는 거 보이세요? U자 형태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U자 형태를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우리 책에서는 뭐 그런 설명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살짝만 아이디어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엠알과 엠씨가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죠, 지금. 그래서 아이고, 엠씨가 여기 보시면 U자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엠알과 엠씨가 같다는 것은요, 여기 생산량이 우리 앞에서 봤습니다. 생산량이 한 단위 증가했을 때 이윤이 얼마가 됩니까? 하면은 생산량이 한 단위 증가했을 때 티알이 얼마나 증가합니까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렇게 티알이 얼마나 증가합니까? 빼기 생산량이 한 단위 증가했을 때 티씨가 얼마나 증가합니까? 그거를 나타내고 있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윤의 증가 크기가 제로가 되었을 때가, 그때 앞에서 봤죠? 여기서 이윤의 증가 크기가 제로가 됐을 때가 그때가 이윤 극대화야. 그거는 뭐냐면 여기 한번 보세요. 요거 뭐라고 그래요? 요거, 요거를 생산량이 한 단위 증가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총수입의 증가분을 엠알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되고요. 얘를 뭐라고 그럽니까? 생산량이 한 단위 증가했을 때 티씨가 얼마나 증가합니까? 이거를 엠씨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엠알과 엠씨가 같아지는 점이 바로 점점점점 여기다 표시를 하게 되면요. 자, 우리 살짝 한번 내용을 보시면 그 삼백이십팔 페이지에 살짝 그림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큐 제로, 큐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어디에 해당하는 거냐면 여기에 해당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게 큐 제로, 여기에 해당하는 게 바로 큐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아무튼 우리가 이제 여기 한계 비용 그림을 쫙 이렇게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엠씨를 앞에 표에서 다시 한번 봐보세요. 표에서 우리가 살펴보시면 엠씨가 어떻게 돼 있어요? 점차 점차 어, 한계 비용 자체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엠씨가 쫙 증가하는 형태를 보여요. 생산량이 증가할수록 이쪽으로 갈수록 엠씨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하진 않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엠씨가 증가하면서 엠알하고 같아지는 이 부분이 바로 이윤극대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구체적으로요, 삼백이십팔 페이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 표를 가지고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리의 관심사는요, 엠알하고 엠씨를 우리가 잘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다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거기 한번 볼게요. 삼백이십팔 페이지 B번 한번 보시죠. 자, 거기는요, 제목이 한계 비용 곡선과 공급량의 결정 이렇게 있어요. 엠씨와 공급량의 결정, 얼마나 공급해야 될까, 요거를 보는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거기 보시면, 자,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줄 보세요. 비용 곡선에 대한 특성에 대한 설명, 일반적인 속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코스트 관련된 비용 곡선의 속성, 이거는 지난 챕터에 나와 있으니까 거기 한번 참고를 해 주시죠. 어떤 속성이 있니? 첫 번째 보면은요. 자, 한계 비용 곡선은 엠씨는 우상향한다. 그쵸? 저기서는 그냥 우하향하는 것까지 해놨는데 일반적으로 그거는 그냥 미시해서 보시고요. 그냥 엠씨는 우상향한다. 이 우상향하는 부분에서가 최적 선택점이 결정돼서 그렇습니다. 다음 두 번째, 평균 총 비용 곡선은 그냥 에이티씨 또는 에이씨라고 합니다. 저는 그냥 에이씨라고 쓸게요. 에이씨는 어떤 형태다? U자 형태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다음 세 번째, 한계 비용 곡선은 평균 비용 곡선의 최저점을 지난다. 자, 그래서요, 엠씨는 에이씨의 최저점을 어떻게 된다? 관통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관통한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시장 가격 P는 직선 수평으로 되어 있는 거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여기 한번 밑에 나와 있는 그림을 가지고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오른쪽에 가보시면요, 직관적인 걸 한번 보셔야 되는데 삼백이십구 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거기 밑에 중간에 점띵 점띵 나와 있는 거 있어요. 자, 이윤극대 산출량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이윤을 극대화하는 생산량은 어떻게 결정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자, 한계 원리를 이용할 거야. 음, 한계라는 것은 생산량을 한 단위 추가했을 때 이 뜻입니다. 자, 여러분, 생산량을 한 단위 추가했을 때 기업의 총수입이 얼마나 증가하는가, 요쪽과 관련된 게 바로 우리가 엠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해 가시죠? 엠알이라는 것은 생산량을 한 단위 증가시켰을 때 총수입이 얼마나 증가하니, 이게 바로 엠알이고요. 자, 기업이 생산량을 추가적으로 하나 더 할까 말까예요. 그랬을 때 총비용이 추가적으로 얼마나 증가하니, 이게 바로 엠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한 단위 추가적으로 증가했을 때 티씨가 얼마나 증가하니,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요거 두 개와의 관계를 비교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생산량을 한 단위 추가적으로 증가했는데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여기 나와 있는 한 단위 추가했을 때 얻게 되는 기업에 벌어들이는 총수입이 총 비용보다 만약에 더 크다라고 할게요. 자, 남는 장사 아닙니까? 비용을 들여서 백만 원 들여가지고 백오십만 원을 수익을 창출했어. 남는 거지. 그렇게 되니까 이때는요, 좋은 거니까 생산량을 더 증가시켜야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 백만 원의 비용을 들여가지고 물건을 생산했는데 총수입은 팔십만 원밖에 이득을 얻지 못했어요. 한 단위 더 생산했는데. 그러면 남는 장사가 아니잖아. 그러면 이때는 아, 뭐야, 생산량 줄여야 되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하는 거야. 생산량을 조정하게 되면 엠알하고 엠씨가 이렇게 막 달라져서 차이가 발생하는데 언제 가장 최적입니까? 라고 하면요, 엠알하고요 엠씨가 이렇게 같아지는 상황, 그때가 바로 최적 생산량이다. 요거를 우리가 나타낼 수 있죠. 요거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앞에 표 있잖아요. 그게 바로 그걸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그래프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래프로 표현한 게 우리 삼백이십팔 페이지 밑에 나와 있는 그래프예요. 자, 핵심이 되는 그래프만 거기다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Q가 되는 상황이고요. 거기 한번 볼게요. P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라고 하면 P가 바로, 아, 요걸로 할게요. 파란 색깔로. P가 바로 이게 거기 보시면 완전 경쟁 시장의 특성상 얘가 에이알이고 얘가 엠알인 거, 네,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수직축에는 여러 가지 비용과 수익과 관련된 변수들을 거기다 써놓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엠씨 곡선을 찾아볼게요. 엠씨가 진하게 합시다. 음, 엠씨가 이렇게 생긴 거야. 우상향 하는데 이렇게 생겨 있어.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만약에 거기 밑에 나와 있죠. 큐 원만큼을 생산한다고 할게요. 큐 원, 예, 거기 책대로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생산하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하면은 내가 여기서 한 단위 생산을 추가적으로 했을 때, 추가적으로 여기, 여기 살짝 눈곱만큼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나 했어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생산을 증가시켰어요. 그랬을 때 이 기업의 총수입은요, 예, 멀리서 제가 볼 수 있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총수입은 얼마나 증가합니까? 라고 하면은 이만큼이 증가한다니까, 이만큼, 음, 한 단위 이만큼 증가해요. 이게 바로 총수입이 증가하는 건데, 비용은 얼마나 증가합니까? 라고 하면요, 비용은 이만큼 아니겠습니까? 이만큼 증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봐. 총수입은 이 파란 색깔 면적만큼인데 비용은 빨간 색깔 면적만큼이니까 요만큼 남는 장사 아닙니까? 그래서 생산량을 증가시키게 되면 요 차이만큼에 해당하는 만큼 이윤이 증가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요, 생산량이 좀 많은 거 합시다. 거기 밑에 보시면 큐 투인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모눈 종이로 되어 있는데 이 모눈 종이 맞춰서 한번 그려볼게요. 큐 투라고 합시다.
자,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돼요? 여기 보시면 어이구 이게 뭐야. 생산과 관련된 총수입의 증가분인 엠알이 이만큼인데 엠씨가 더 큰 상황입니다. 지금 큐 투 상황은 지금 요 상황이야. 요 상황. 요 상황. 그러면 이게 생산량을 줄여야겠다는 걸 아시겠죠? 그럼 생산량 줄였을 때가 어떻게 됩니까? 보면 얘는 지금 요 상황이고요. 생산량 줄이게 되면은 비용이 얼마나 감소됩니까? 라고 하면요. 비용이 이만큼 감소돼요. 생산량을 줄이면. 이해되세요? 자, 이만큼의 비용이 들었는데 한 단위 추가적으로 생산했을 때, 근데 생산을 안 하면 추가적으로 이만큼 들어가는 비용이 줄어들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생산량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줄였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벌어들이는 총수입은 감소하겠죠. 그러니까 내가 벌 수 있는 총수입을 포기한 거니까 감소해. 근데 벌어들이는 총수입 감소가 이만큼입니다. 자, 그러면 직관적으로 한번 봐요. 그러면 이만큼의 비용 절감으로 인한 이득과 총수입 벌 거를 내가 못 벌었어. 그렇게 해서 발생하는 아이고 아깝네 하는 아쉬움과 비교하면 이 비용이 훨씬 더 큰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뒤집어 얘기하면 이윤이 얼마나 증가합니까? 하면 이윤이 이만큼의 이윤이 오히려 Q를 감소하게 되면 감소시, 한 단위 감소시 이만큼의 이윤이 오히려 증가하는 그런 상황이 돼요. 너무 과하게 우리가 생산을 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최적 생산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요. 최적 생산이 여기야. 여기 점점점점 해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최적 생산량 수준이다. 자, 요 상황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여기 나와 있는 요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엠알과 엠씨가 같아지는 상황. 요 상황이 바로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 그림의 포인트는 뭐냐면 빨간 색깔로 돼 있어요. 엠씨와 수평인 P가 만나는 고점 Q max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 max라고 써 있는데 요게 이윤극대 산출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요, 삼백이십구 페이지 가보시면요, 이게 거기 중간에 점띵 세 개 있잖아요. 한계 수입이 한계 비용보다 크면 이 기업은 생산량을 늘려야 되고요. 한계 비용이 한계 수입보다 크면 생산량을 줄여야 되고, 요 얘기하는 겁니다. 이윤이 극대화되는 생산량에서는요, 엠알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이 일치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윤극대 산출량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 지저분하니까 다시 한번, 예, 여기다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다시 그리려고 해요. 지저분해서 다시 그리는 겁니다. 뭐 다른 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자, 이 기업의 시장의 가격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피 제로로. 그리고 엠씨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윤극대 산출량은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여기가 이윤극대 산출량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삼백이십구 페이지 가보시면은요. 자, 거기 어, 맨 마지막 단락 한번 볼게요. 시장의 수요 증가로 인해서 이 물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저 우리 여기 한번 볼게요. 지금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건 개별 기업이에요. 개별 기업이고요.
요게 이제 마켓 전체는 여기 있어요. 마켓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마켓의 수요와 공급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개별 기업이 생산하는 것은 뭐 백 개니 천 개니 이건데 이거는 막 백만 개, 천만 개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시장의 수요가 증가한 거예요. 이렇게 증가해서 그럼 시장의 가격이 어떻게 해요? 올라갔다고 칠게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럼 개별 기업이 직면하는 가격 자체가 올라가게 된 거야. 자, 거기 나와 있죠. 자, 마지막 단락 보세요. 시장 수요 증가로 시장 가격이 상승했다고 하자. 그러면 경쟁 시장에서 기업이 가격 상승에 어떻게 대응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사 다시 이 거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장에서의 가격이 피 제로에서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피 원으로. 그럼 개별 기업의 이윤극대 산출량은 여기 여러분들이 P가 엠알이라는 게 눈에 보이셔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이윤극대 산출량은 여기로 증가하게 돼요. 여기서. 이해가시죠? 자, 그러니까 시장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이윤극대 기업의 산출량은 요걸 따라서 이렇게 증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요. 자, 그래서 삼백삼십 페이지 첫 번째 줄 밑줄 치세요. 야, 여기서 너 뭘 알려 알 수 있는 건데, 여러분 여기서 공급 곡선이 우리가 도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줄에 보시면 경쟁시장에 존재, 존재하는 경쟁시장에 존재하는 기업에게는 기업의 공급 곡선은 자, 어떻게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공급 곡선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시장에서의 가격이 주어졌을 때, 야, 너 얼마나 생산할래? 이거잖아. 다시요, 다시. 수요 곡선의 뜻이 뭐야? 시장에서 가격이 주어졌을 때 소비자, 당신은 몇 개를 사고 싶습니까? 이거야. 자, 기업 입장에서 공급 곡선은 뭐예요? 어, 생산자, 너 있잖아. 시장의 가격이 주어졌을 때 얼마나 생산할 거니? 그게 바로 공급 곡선이잖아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시장의 가격이 큐 제로일 때는 나 이만큼 생산할래? 이렇게 됐어. 시장의 가격이 올라갔어. 너 얼마나 생산할래? 나 이만큼 생산할래? 이렇게 결정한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시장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했을 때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면 너 얼마나 생산할래? 나 이만큼 생산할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주어진 시장 가격에 대해서 내가 생산하려고 하는 수량, 그거를 쫙 가만히 보시면 엠씨랑 똑같은 거죠. 이 엠씨가 바로 뭐다? 공급 곡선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경쟁 시장의 기업에서는 한계 비용 곡선이 엠씨 곡선이 한계 비용과 관련된 한계 비용 곡선이 marginal cost 곡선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뭐 미시경제나 경제 언론에서 공급 곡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뭐 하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구하지? 이게 아니라 그냥 엠씨 곡선, 엠씨를 구하세요. 이 뜻이에요. 아셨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백삼십 페이지 보시면 C번에 단기 조업 중단 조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좀 한꺼번에 설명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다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